아침에 얼굴이 붓거나 하루 종일 다리가 무겁고 퉁퉁 부으신가요? 그냥 피곤해서 그렇다고 넘기기 쉽지만 이건 몸이 보내는 순환 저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특히 겨울철에는 기온이 떨어지면서 혈액순환이 약해지고 체온이 낮아져 붓기와 피로가 더 쉽게 찾아옵니다. 오늘은 몸속 순환을 깨워주고 자연스럽게 붓기를 줄여주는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팥. 팥은 예로부터 붓기 빼는 음식으로 유명하죠. 그 이유는 바로 사포닌 성분 덕분입니다. 이 성분이 체내 노폐물과 나트륨을 배출해 자연스럽게 이뇨작용을 도와줍니다. 게다가 팥은 따뜻한 성질이라 겨울철 순환 저하로 생긴 부종에 특히 좋아요. 팥차로 따뜻하게 마시거나 팥밥으로 드시면 부담 없이 꾸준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미역. 미역에는 칼륨과 요오드가 풍부해 몸속 염분과 불필요한 수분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점액질 성분이 림프순환을 도와 붓기의 근본 원인을 완화해줍니다. 미역국처럼 따뜻한 요리로 드시면 겨울철 순환 저하로 인한 붓기 완화에 더 효과적입니다. 단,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은 요오드 섭취를 조절하셔야 합니다. 세 번째, 부추. 부추는 따뜻한 채소의 대표입니다. 알리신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냉기로 인한 부종을 완화시켜줍니다. 볶음 전국 어떤 형태로 먹어도 좋지만 가장 좋은 건 데친 부추무침입니다. 단 열이 많거나 위가 약한 분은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겨울철 몸의 붓기는 단순한 수분 문제가 아니라 순환과 체온 저하의 결과입니다. 따뜻한 음식으로 몸의 흐름을 되살려주세요. 오늘부터 팥, 미역, 부추 이 세 가지로 속부터 따뜻하게 순환을 깨워보세요. 작은 식습관이 몸의 균형을 바꿉니다. 청춘은 바로 지금입니다.